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3장 3절로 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5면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로 5절 말씀. 제가 3절, 여러분 4절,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영이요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다 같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또 예수 그리스도 한번 답변해 보세요. 우리의 구원자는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인도자는 누구이십니까? 오늘 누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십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박수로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환절기만 되면은 성도들의 마음이 참 한 번씩 가라앉는 것 같아요. 이상해요. 앞에서 보면 여러분들 모르는 것 같은데 앞에서 보면은 환절기만 되면은 쫙 가라앉아 있어가지고 무언가 이게 좀 이게 잘 이 모드 전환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위기를 한 번씩 쇄신할 필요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주 안에서 주의 성령 안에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주제가, 전체적인 주제가 뭡니까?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나라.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어떤 사람들은 성경의 전체 주제가 사랑이 아니냐, 구원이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가, 성경의 소주제들이 사랑과 구원은 맞지만 전체적인 주제, 큰 주제는 뭐냐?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성경의 가장 큰 주제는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laughs> 자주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잊지면 안 됩니다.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 나라다. 하나님 나라다. 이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그래서 성도들은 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 천당, 이것과는 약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한번 물어봅시다. 천당이 큽니까? 하나님 나라가 큽니까?
네. 어디가 커요? 하나님 나라가 커요. 하나님 나라. 천당은 우리가 죽으면은 들어가야 될 그 영원한 장소, 그 장소를 이야기하고, 하나님 나라는 다 포함됩니다. 여기도 하나님 나라고, 천당도 하나님 나라고, 저기 금성도 하나님 나라고, 오로라도 하나님 나라고, 다 포함되는 게 하나님 나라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쉬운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뭐냐? 하나님께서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영역 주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곳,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무슨 나라? 우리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무슨 나라? 마찬가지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우리나라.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는 우리나라입니다. 이 세상 나라는, 세상 정부는 실패할 수가 있어요. 세상 나라, 세상의 통치자가 실패하면은 물러가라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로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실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요. 세상의 통치는 통치자가 죽어버리면은 또 물러가면은 세상의 통치는 무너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뭐냐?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라는 것이에요. 지금 이 나라를 윤석열 대통령이 다스리니까 뭐라 그래요? 윤석열 정부라 그러잖아요. 과거에는 문재인 정부라 그랬고 지금은 윤 대통령이 다스리니까 윤석열 정부라 그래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임기가 끝나면은 내려가야 되고 또 교체가 돼야 돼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뭐냐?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이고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예요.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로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통치입니다. 세상의 통치자가 실수하면은 물러가라 그러면서 퇴진운동도 하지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실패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한 통치자로서 이 땅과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이 거듭남과 하나님 나라예요. 따라서 합시다. 거듭남과 하나님 나라. 자, 어느 날 저녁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 유대인의 선생이었다 그랬어요. 학자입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아마 이런 뜻으로 말했을 것이에요. 예수님, 당신은 정말 유명하신 분입니다. 당신은 정말 특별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나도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에 대해서 더 알고 싶습니다. 나도 당신처럼 되고 싶습니다. 아마 이런 뜻으로 말하고 싶었을 것이에요. 대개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인생의 질문을 가지고 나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럴까? 내 삶이 어떻게 돼야 될까? 하면서 질문을 가지고 나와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여러분의 궁금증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 그러면서 자기가 질문하려고 그러는데 예수님께서 딱 말을 잘라버리셔요. 말을 잘라버리시면서 네가 거듭나야 되겠다. 반드시 거듭나야 하리라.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니고데모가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나왔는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셔요. 그래서 그 궁금증을 말하기 전에 말을 딱 잘라버리시면서 진짜 니고데모에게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우리들은 내가 필요한 것을 받으려고 그래요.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해요. 그러면서 그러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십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 되게 뭐예요? 잘 사는 것, 건강한 것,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것, 이런 걸 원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은 뭐예요? 성령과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과 구원을 주고 싶어 하셔요. 우리에게 사람들이 내가 물질 없고 그러면은 인생 끝나면은 다 그 끝이에요. 건강 있어도 늙으면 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 받고 구원 받으면은 영생 복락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와서 나 선생님에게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한 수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속속들이 알고 계세요. 할로윈 데이 때에는 자기를 숨기기 위하여서 분장하고 가면 쓰고 나아가지만, 귀신들의 잔치에는 그렇게 자기를 위장하고 나아가지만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자기를 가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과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정말 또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속속들이 사람들의 실수한 것, 또 정확한 매뉴얼이 없었던 것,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잖아요.
근데 과거를 통해서도 배우지 못하면은 그런 민족은 희망이 없다 그랬어요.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를 당하면서 그렇게 과거의 쓰라린 아픔을 통하여서 배우지 않으면 또 그런 일들이 반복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고쳐나가고 배워갈 수 있어야 돼요. 첫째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뭐냐? 너는 거듭나야 하리라는 말씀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거듭나야 하리라. 네, 할렐루야. 거듭나야 하리라. 거듭나야 된다고요? 거듭나야 된다. 무슨 뜻입니까? 다시 태어나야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니고데모가 그 말을 들을 때 너는 다시 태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당황스러웠어요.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요? 아니, 내가 지금 나이 들어서 늙었는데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됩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이에요? 다시 태어나야 된다. 이 말은 네가 성령의 사람이 돼야 된다. 성령으로 새로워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당신은 유대인의 선생인 줄로 내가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본론을 꺼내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딱 가로막으셔요. 아, 네가 무슨 말 할지 안다. 네가 나에게 원하는 것을 안다. 네가 지금 나에게 와가지고 나를 이렇게 띄워주면서 나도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나도 당신에게 뭔가 배울 게 있을 것 같으니까 나도 당신에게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지금 그런 이야기 할 거 아니냐. 그러나 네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고 있구나. 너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뭐냐? 거듭나는 거다. 거듭나야 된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다가 너는 나에게서 뭐 더 추가해서 너에게 없는 것을 나에게서 가져가가지고 추가해가지고 뭔가를 배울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나 너는 거듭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거듭나야 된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건물을 지어요. 건물을 짓는데 기존의 건물에다가 깨어진 유리창 달고, 그리고 지붕 새는 지붕 새로 고치고, 그리고 벗겨진 페인트 칠하고, 그렇게 기존 건물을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존 건물을 완전히 다 쓸어버리고 그 건물을 완전히 다 없애버리고 그 터 위에다가 새 건물을 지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거듭나야 된다는 뜻이에요. 거듭나야 된다. 교회 가서 내가 교양적인 것도 배우고 오늘 목사님에게서 좋은 말씀 들어가지고 내 지식도 넓히고, 그리고 내가 인생의 의미도 찾고 내가 교회 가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거는 기존 건물에다가 페인트 좀 칠하는 것이에요. 거듭나야 된다. 기존 건물을 완전히 다 쓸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기존의 모든 것들을 다 뒤집어 엎어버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가치관들, 그런 것들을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새로운 진리와 새로운 말씀으로 새로운 건물을 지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신앙생활하면서 사람들이 야, 교회 가면은 좋은 말씀도 듣고 좋은 것도 생기고 인생에 좋은 복도 받을 수 있다니까 내가 교회 가면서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교회 가서 목사님에게 한 수 배우고 좋은 교양도 쌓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오면은 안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가치관들 다 쓸어버리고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처럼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생각하는 것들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건물, 새로운 믿음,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에 뭐라 그랬어요? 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랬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다. 있던 피조물에다가 야, 심장이 안 좋으니까 내가 심장 좀 고쳐줄게. 위장이 안 좋으니까 위장 좀 고쳐줄게. 다리가 안 좋으니까 다리 좀 고쳐줄게. 그렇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다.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주신다는 것이에요. 새 사람 만들어주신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야 하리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나야 됩니다. 여러분의 터전을 갈아엎어야 돼요. 갈아엎어야 돼요. 교회에 와서 말씀드리면서 뭔가 조금 깨닫는 게 있지 않을까. 조금 깨달으면 내 삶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 그게 거듭나는 것이 아니에요. 완전히 우리 삶을 갈아엎어야 됩니다. 뒤집어 엎어야 돼요. 기존의 낡은 사고방식을 다 무너뜨리고 해체시켜버리고 다시 새로운 믿음의 진리로 세워가야 된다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혹시 기존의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주님 앞에서 나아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기존적인 틀이 완전히 다 무너져야 돼요. 완전히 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새 사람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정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었고 새로운 사람이 된 것이에요. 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거듭나야 하리라. 성령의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 기존의 것들 다 부숴버리고 낡은 가치관들, 세상적인 가치관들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새롭게 세워가야 돼요. 두 번째로 이 거듭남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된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니고데모 한 사람을 앉혀놓고 내가 네게 말하노니 너는 거듭나야 되리라 그런 말씀을 하셔요. 만일 예수님께서 세리나 창녀를 앉혀놓으시고 세리와 창녀에게 네가 거듭나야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으면 많은 사람들이 동의했을 거예요. 맞아, 저 세리 보니까 토색하고 불의하고 착취하고 저 창녀 보니까 몸 팔아가면서 나쁜 짓 하고, 맞아, 저런 사람은 거듭나야 돼, 새로워져야 돼, 동의합니다. 그렇게 다 그렇게 그 말에 동의했을 것이에요.
근데 니고데모를 앉혀놓으시고 유대인의 선생이에요. 종교적인 사람입니다. 도덕적인 사람입니다. 율법적인 사람이에요. 굉장히 윤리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보니까 니고데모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입니다. 나사렛 예수 30세밖에 안 된 청년 앞에 와서 예수님 앞에 와서 겸손하게 나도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내가 비록 지금까지 율법 연구하면서 랍비이고 지성인이었지만은 당신을 보니까 참 당신은 특별하신 분입니다. 나에게 한 수 가르쳐 주세요. 나도 당신처럼 배울 의향이 있습니다. 얼마나 겸손합니까? 예수님보다 나이도 더 많았을 것이에요. 근데 30대 된 청년 앞에 와서 저기 시골 나사렛 출신 앞에 와가지고 고개를 숙이면서 나에게 한 수 가르쳐 주세요. 얼마든지 배울 의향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겸손하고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사람인데 내가 거듭나야 하리라 그 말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저런 사람이 또 거듭나야 돼? 저런 사람이 또 거기에서 새로워지면은 겸손한 사람이 거듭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만한 사람 되잖아요. 윤리적인 사람이 거듭나다 그러면은 비윤리적인 사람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사람에게 거듭난다 그러면은 저런 사람 보고 비윤리적으로 비도덕적으로 또 교만하게 살라는 말 아니야. 그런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하리라. 네가 다시 새로워져야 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은 육적인 윤리와 도덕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거듭남은 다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죽이고 새로워질 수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우리는 새로워져야 돼요. 나 예수님 60년 믿어왔고 70년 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뭘 또 새로워져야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래도 주님은 우리에게 또 말씀하셔요. 너 새로워져야 돼. 새 사람 돼야 돼. 이 말씀은 밖에 있는 강도, 살인자, 교도소에 있는 범죄자들이 아니라 바로 너에게 주고 있는 말씀이다. 나에게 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참 니고데모처럼 겸손한 사람, 니고데모처럼 종교적인 사람, 니고데모처럼 윤리적인 사람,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은 거듭나야 하리라. 나에게, 오늘 나에게 거듭남의 비밀을 선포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참 전문가들은 굉장히 다른 전문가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음악을 하는 사람은 내 음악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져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음악에 대해서는 별로 인정하지 않아요. 전문가들은 그렇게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니고데모도 전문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겸손하게 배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 이게 니고데모에게 장점이었지만, 그러나 정말 너는 새로워져야 되겠다. 너의 기존의 가치관, 이것을 뒤집어 엎어야 된다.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세상 나라, 세상에 있는 가치관들이 최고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최고입니다. 이렇게 너희가 새로워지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그렇게 내가 내 기존의 가치관을 뒤집어 엎고 그렇게 인정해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을 누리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높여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능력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주 안에서 이런 이 주님의 다스리심을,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내가 거듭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거듭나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해서 그래요. 보기 위해서. 정말 세상의 통치자들은 자주 바뀌어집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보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거듭나는 사람, 거듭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소중합니다. 예배가 소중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곳에서 나를 오라 하여도 내가 있을 곳은 주님의 전입니다. 예배의 자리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아, 오늘 여기 가면은 뭐 누가 가수가 온대. 여기 가면은 무슨 뭐가 있대. 여기 가면은 또 무슨 뭐가 잔치가 있대. 그러면서 세상적인 가치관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것이에요. 어디 가서 천만금이 생기고 유명한 가수가 와서 무슨 콘서트를 한다 할지라도 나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그렇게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왜 어떻게 해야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는 내가 거듭나야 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거듭나야 되겠습니다 했을 때 이걸 내가 인정해야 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고 하나님 나를 거듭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거듭남의 열매들이 맺혀져야 됩니다. 거듭남의 열매들이 맺혀져야 돼요. 기존의 나의 가치관들이 다 갈아엎어져 있는가? 이걸 우리가 기존의 가치관들을 다 갈아엎을 수 있어야 돼요. 참 코로나를 지내오면서 우리의 신앙들이 그저 뭐 예배는 한두 번 빠질 수도 있지, 그냥 적당히 예배드려도 무슨 상관이야. 이게 점점 우리들에게 은근히 스며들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일 있으면은 예배 빠질 수도 있고, 저런 일 있으면은 교회 안 나갈 수도 있고, 그런 이 사상들이 은근히 우리에게 스며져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열매, 증거의 열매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 그런 믿음의 증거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바로 거듭남의 사람들이에요. 거듭남의 사람들. 천국이 뭡니까? 천국이 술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막 그냥 진열장에 위스키, 뭐 양주, 빼갈, 뭐 어디 나라 술, 뭐 과일주, 무슨 주, 이게 진열장에 쫙 진열돼 있고, 지하에 가면은 포도주, 와인 저장고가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그냥 막 100년 묵은 와인을 따서 먹을 수 있고, 아마 그런 곳이 술 먹는 사람에게 천국일 것이에요. 담배 피는 사람들에게는 식당 가서도 그냥 담배 피고, 직장에서 담배 피고, 집에서도 담배 피고, 길거리에서 담배 피고, 그래도 그냥 눈치 안 받고 마음껏 담배 필 수 있는 곳, 그게 아마 천국일 것이에요. 마약하는 사람들에게는 마약하는 것, 그게 천국일 것이에요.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냥 눈치 안 보고 마음껏 게임하는 것, 그게 바로 천국일 것이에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림 받는 것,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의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거듭남과 하나님 나라. 거듭나야 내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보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사두개인이 예수님 앞에 와서 말할 때에 사두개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사두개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에게 잘 말씀할 때 그래, 너는 그 하나님의 가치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단계에 복종할 준비가 되어 있구나. 그런 말씀의 뜻이에요. 그런 말씀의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습니까? 여전히 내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적인 사상을 가지고 세상적인 영광을 가지고 따라가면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언제든 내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이 최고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나의 뜻은 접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밀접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나중에 천당은 하나님 나라에 좀 멀리 있다는 사람들도 들어갈 거예요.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겨우 불가에서 끄집어낸 것처럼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다 그랬어요. 항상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당당하게 영광스럽게 천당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이런 삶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나라의 문 앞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삶이 돼야 돼요. 거듭나야 하리라. 우리 모두에게 믿음의 사상을 가지고 너의 삶을 완전히 갈아엎어버려라. 너의 가치관을 다 새롭게 하고 기존 낡은 건물을 헐어버리고 새 건물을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항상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믿음의 건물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거듭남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가치관을 깨뜨려버리고 기존 건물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믿음의 가치관 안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건물을 세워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